Merry Christmas. 몇 분들에게 인사합시다. Merry Christmas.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성탄절을 주시고 또 함께 나눌 말씀을 주셨는데요. 그 말씀은 누가복음 이 장 팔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그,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그 지역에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성탄절이 가까우니까 제 카톡이 굉장히 바쁩니다. 아는 지인들 그리고 아는 여러 선후배 목사님들로부터 또 선, 아, 성도님들로부터 성탄을 축하합니다. 성탄의 축하 메시지들을 이렇게 많이 받는데 제 카톡이 아주 바빠가지고 밤잠을 못 자더라고요. 사실 성탄절은 우리가 서로 축하하고 또 축하받아야 될 그렇게 기쁘고 행복한 날입니다. 근데 제가 그저껜가요? 한 성도님에게 받은 이 카톡 메시지가 굉장히 큰 감동이 됐습니다. 저에게 카톡으로 치즈케이크를 선물해 준 거예요. 역시 마음의 선물보다는 뭔가 보여지는 선물이 더 감동이 되는 것 같습니다. 또 어떤 성도님은 조그만 이 손 화분을 저에게 사무실에 들어가고 이렇게 선물을 해주셨는데 참 감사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아, 저를 참 아끼고 사랑하고 위해서 기도해 주는구나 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렇다고 뭐 여러분들도 다 저에게 이렇게 보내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왜냐하면 제가 두 분에게 이미 받은 선물만으로도 모든 성도님들의 마음을 그대로 담아 제가 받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성탄절이 되면 서로 크고 작은 선물들을 주고 나누고 또 케이크도 서로 주고 받습니다. 근데 얼마 전 이 중등부를 섬기는 한 전도사님이 중등부 학생에게 성탄 선물을 받았다고 그러는데요. 제가 그 선물을 받았다는 이야기를 듣고 좌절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친구가, 그 전도사님이 받은 선물은 애플에서 나온 삼십구만 원짜리 무선 이어폰, 에어팟인 거예요. 놀라지도 않네. 제가 이렇게 좋은 선물을 받았다는 얘기를 듣고는 아, 정말 나는 뭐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이걸 사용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외부의 소음이 완전히 차단돼 가지고 나 혼자만의 이 카네기 홀에서 듣는 것처럼 그런 아주 음악을 감상할 수 있다고 그래요. 근데 전사님이 이 선물을 여는 순간 기절하는 줄 알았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학생이 돈이 어딨냐 그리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탁 열었는데 에어팟과 비슷한 콩나물을 잘라가지고, 이게 콩나물이에요, 콩나물. 진짜 에어팟 같지 않아요? 진짜 에어팟과 똑같은 모양의 콩나물을 잘라가지고 이렇게 선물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한바탕 웃었다고 하는데, 역시 우리 꿈의 외계인들은 수준이 있습니다. 창조적입니다. 어떻게 그런 발상을 할 수 있었을까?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물어볼게요. 여러분들은 하나님께 오늘 어떤 선물을 드렸습니까? 비슷한 선물? 아니면 마음의 선물? 아니면 감동의 선물? 아니면 최고의 선물? 사실 이 성탄절에 우리는 하나님께 드려야 될 가장 귀한 선물을 우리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 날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 들에서 양을 치던 목자들이 천사의 소식을 듣고 마리아에게 찾아가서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메시아가 태어났다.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한다. 그리고 마리아에게 나가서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는데 정작 축하를 받는 마리아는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 내가 축하를 받아야 되는지 인간적으로 자기의 상황과 형편을 바라보면 축하를 받을 만한 상황이 전혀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마리아는 예수님을 어디에서 지금 출산했어요? 마구간에서 출산했습니다. 그냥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아, 예수님이 마구간에서 태어나셨구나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시골에서 사시는 분들은 이게 얼마나 처절한 상황이고 환경인지를 압니다. 어떤 분들은 아, 시골에 가서 내가 전원 생활해야지, 전원주택을 지어야지, 그리고 농촌으로 귀농하는 걸 꿈꾸는 분들이 있는데요. 저는 시골에 살아서 너무 잘합니다. 시골에 가면 어떤 시골은 양계장, 소 키우는데, 돼지 키우는데 이런 축사가 있는 곳에 가면요, 마을 입구 들어갈 때부터 숨을 쉴 수가 없어요. 그 똥오줌 냄새 악취 때문에 마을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낭만과는 전혀 다른 환경이 참 많습니다. 더군다나 마을에만 들어가도 이렇게 악취를 풍기고 들어갈 수 없는 상황인데, 심지어 소똥, 돼지똥, 짐승의 똥들이 둥그러 다니는 마구간 한켠에서 아이를 출산한다는 것은 인간적으로 너무 비참하고 처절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목자들이 찾아와 온 세상을 구원할 메시아, 그 메시아의 탄생을 축하한다고 축하하니까 마리아는 어리둥절했지만, 그러나 마리아에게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누가복음 이 장 십구 절에 보면 이렇게 반응합니다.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새기어 생각하니라. 마음에 새기어 생각하니라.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좋아하는 선물은요, 세상적이고 육신적이고 물질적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선물을 주고받을 때에 사실 선물의 정성보다는 선물의 가격, 그 돈의 가치로 선물을 평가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근데 여러분, 진정한 선물은요, 진짜 위대한 선물은요, 존재적인 선물입니다. 여러분, 진짜 귀한 선물은 내가 가진 것의 일부를 주는 선물이 아니라 내 존재, 내 모든 걸 다 주는 선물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 땅에 메시아를 보내셨다. 누구를 위하여? 곧 너희를 위하여 탄생하였으니, 너희를 위하여, 바로 우리를 위하여. 지난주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하여 자기 존재 자체를 준 거죠. 하나님의 심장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신 거죠. 이 땅에 자기 존재를 주는 사랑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어디에 있습니까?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는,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다고 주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은 자기 심장 예수 그리스도를, 자기의 존재 전부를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사랑한다는 이 사랑의 이름으로 사랑하는 사람을 통제하거나 괴롭히거나 스토킹하거나 눈물나게 합니다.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그 사랑하는 대상을 힘들게 하고 아프게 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오늘날도 교회 보면 교회를 사랑한다는 이름으로, 아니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이유로 얼마나 많은 불행하고 아픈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그러나 진정한 사랑은 나를 주는 것입니다. 내 심장을 내어놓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위대한 선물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그런 것입니다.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심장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마리아는 인간적으로 생각할 때는 전혀 축하를 받을 만한 상황이 아니었지만 목자들의 축하를 듣고 자기의 마음에 새겨 생각한 것입니다. 우리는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으로 새로운 생명을 얻었고 영원한 구원을 얻었습니다. 비록 우리의 인간적인 상황과 환경과는 관계없이 나를 위하여 하나님의 심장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이 놀라운 복음, 이 놀라운 사랑을 저는 오늘 여러분들의 마음에 새기고 깊이 생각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하, 축복합니다. 인간적으로 볼 때 우리가 축하하고 기뻐할 만한 상황이 아니고 환경이 아닌 분들도 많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탄생만으로도 우리는 마땅히 춤을 추고 마땅히 찬양하며 기뻐해야 될 충분한 이유가 되는 것을 믿으시면 아멘. 그래서 우리는 우리에게 주신 이 위대한 선물 예수 그리스도, 그 하나님의 사랑을 잊지 않고 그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올해도 잘 마무리하고 새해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랑을 기억하면서 새롭게 설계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특별히 위대한 선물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씀했는데요. 이 선물이라고 하는 단어는 영어로 present입니다. present. 근데 이 선물이라고 하는 present라고 하는 단어에는 오늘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오늘이라고 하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누릴 수 있는 오늘이라고 하는 귀한 선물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세상적인 물질이나 보여지는 것들 선물로 주지 않았다 할지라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태어나고 다시 살아가는 영원한 소망으로 살아가는 그날, 오늘을 선물로 받은 것입니다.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심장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안다면 우리에게 주어진 오늘을 우리는 헛되이 보낼 수가 없습니다. 세상 것 추구하고 내 욕심을 추구하다가 그저 그렇게 우물쭈물 인생을 마감할 수는 없습니다. 위대한 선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오늘 그 오늘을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정말 행복하게 최선을 다하여 지난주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을 섬기고 교회를 섬기고 성도를 섬기고 세상을 섬기는 하나님의 사역자 온전케 하는 사람, 그리고 어린아이 신앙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비록 마리아처럼 내 주변 상황은 최악이라 할지라도 나를 사랑하서 나를 위하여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우리는 온전한 그리스도인의 신앙까지 성장하고 성숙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특별히 우리는 이 성탄절이 우리에게 메리 크리스마스가 되었습니다. 메리라고 하는 말은 기쁜, 기뻐하는 이라는 뜻입니다. 크리스마스는 크라이스트, 그리고 만나다라고 하는 마스의 합성어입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기쁜 날이 메리 크리스마스의 의미입니다. 이 땅에 아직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지 못한, 위대한 선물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사람에게도 메리 크리스마스가 되도록 우리는 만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아직 이 땅에 위대한 선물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고 살아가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메리 크리스마스가 되도록 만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한번 옆분들에게 이렇게 말합시다. 메리 크리스마스. 저는 여러분들에게도 메리 크리스마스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